대단원 마무리 1번 문제입니다. 그 원 모양의 파이 일부를 잘라서 파이 중심에서부터 자른 선까지 6cm, 자른 선의 길이가 8루트 10일 때 파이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파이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니까 파이의 반지름을 표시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의 반지름을 표시를 하면 여기가 반지름 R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중심에서부터 현의 수직을 내리면 그 현은 2등분 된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요 2등분 된 길이가 4루트 10이 되겠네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질 거고 여기가 R, 6, 4루트 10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얘 가지고 뭘 이용하면 돼요? 그렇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R제곱은 6의 제곱 더하기 4루트 10의 전체 제곱. 6의 제곱은 36이고요. 4루트 10의 제곱은 그치, 4, 4, 16이죠. 4, 4, 16에다 루트 10 제곱하면 10이니까 160이 되겠네요. 그러면 196이 됩니다. 제곱해서 196이 되는 거니까 R은 네, 14가 되겠죠. 양수니까. 그래서 14cm가 됩니다.